여섯 캐릭 중에 네 캐릭 소켓 먹었으니까 뭐 괜찮죠.
오, 사, 삼, 이, 일.
어차피 뚫어야 되는데 뭐 나중에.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어, 그걸 안 먹었다. 빨리 갑니다.
죽어라.
완벽해.
정말의 저주. 어둠. 곧 광역 데미지. 악마 축전. 바닥 피하세요. 계약의 정황수. 생명력 착취. 불도. 절멸의 저주. 곧 광역 데미지. 어둠의 성. 비격.
근데 어제 그래도 제가
명의 의미는 강화수.
누나님한테 희축, 희축 엄청 많이 줬어요.
응, 어제 많이
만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이쪽으로 끌고 온 다음에
광역 데미지.
양꾼인지 밀더라고요. 밀어서 떨어뜨리고 그 다음 이게 바로 붙이던데.
오.
와.
신의 축복.
난타 하지마 이 새끼야.
복수의 방.
그런 방법이.
졸라 아픔.
어제 뭔가 많이 들어오긴 했어요.
차단. 생명력 착취. 차단. 날개. 곧 광역 데미지.
다이아 생명력
어둠의 성. 절멸의 저주. 악마 도마 선수.
안돼.
희축. 바닥 피하세요. 계약의 정의.
띠땡이야.
생성 이 개깡구야!
어.
생명력 착취. 곧 광역 데미지.
나 가난한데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어떡하지?
괜찮.
킹마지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아니, 아,
바닥에
들어가고 싶은데.
바닥이라.
나 뭐 자꾸 걸려.
아무것도 없다고 얘기해 주시면은 뭔가 각자 조치를 취할 거예요.
어,
음, 맞아요.
광역 데미지.
없었어. 이제 장신구 하나 돌아왔고.
어둠.
그래서 무적을 썼어.
이거 되게 좋다, 장신구. 비다?
그러니까요. 그거 엄청 좋아요.
비스, 비스라니까요.
바닥 피하세요. 복수의
이거 생존기 하나야, 진짜. 진짜 아무것도 없을 땐 되게 던, 든든해, 이거.
어디로 가요?
그거 우리 뭐지? 월화전공에서 이 주 동안 네 개 나왔어요.
네 개.
가요?
두 개씩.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맨날 루트네?
불도.
어, 나 못 가는데 이거 어떻게 넘어가?
그 계단으로 넘어오시면.
생선 이
아니, 저기
아, 아니면 그냥 넘어오셔도 돼요.
날개.
돌아서.
됐다.
전멸의 저주.
오, 죽을만하.
안 죽어.
대마도. 악마 폭풍. 충성스러운
야, 이 것.
어, 죽손.
왜?
누가 패스했는데 저거 애드 내려가고 있어.
전멸의 저주.
아, 맞네.
아,
저기를 안 보고 있었네. 이거 패스 안 해도 됨. 죽기 있잖아. 이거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자주 써주십시오.
이거 약간 흑마를 배려한 거 아닌가.
생명력 착취. 생명력 착취. 생명력 착취.
짜라고. 와, 졸라 아픔.
찐.
살려줘요.
전멸의 저주. 충성스러운 생명력 착취.
아, 아, 안 돼.
악마 눈뽕.
아,
생명력 착취. 생명력 착취. 신망.
아, 난 진짜 바보야.
다. 축전.
신드라도 없는데, 아, 신드라 유지해야 돼, 이지랄. <laughs> 속으로.
생명력 나의 생명력 착취.
조사기 못 썼어, 그러고 있네.
전멸의 저주. 법세가.
너 딱 좋다.
올라가요?
차단하고 바로 가면 돼.
차단.
한 마리 정도 셀 텐데 저거 죽손하면 돼.
차단.
얘도 죽손하면 돼.
전멸의 저주. 악마 폭풍. 결의. 영역 오염된 방어. 축전. 어격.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니, 죽손 있어. 어? 구십 퍼센트 이감 있어.
이야.
마법 씹어.
아,
딜도 좋아.
기절.
이거 안 할 이유가 없음, 지금.
진짜 다 가졌다.
어.
근데 죽기는 약간 진짜 어렵다는 느낌이 있어.
어렵지도 않아요.
음,
신망,
그거는, 그거는 건님이 잘하니까 그런 거야.
양꾼보다 쉬워요. 양꾼보다 쉬워, 지금.
아, 진짜?
불고,
네.
양꾼 어순이 더 어려운 건
믿을 수 없는데?
네, 양꾼 어려워, 어려워요.
날개,
양꾼이 더 어려워요?
광역 데미지, 생명력 착취, 대마보, 어둠의 악마, 어각 피하세요. 제약의 정의,
근데 근데 자체를 안 해봤으면은
응.
이거
관심이 없으니까 그쪽으로는.
생명력 착취, 선발, 광역 데미지,
저 원래 원딜이랑 힐러 탱커에 관심 없었거든요.
응.
근데 이제 거의 원딜만 해요.
바닥 피하세요.
솔직히 원딜이 제일 편하잖아.
제약의 정의,
이제 실로 공대장 하기 너무 힘들어요.
네, 제일 꿀이에요. 아, 근딜 공, 원래 근딜로 공대장 했었어요.
근딜은,
하다가, 아, 진짜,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광역 데미지, 대마지,
근딜로 만약에 마스터를 하면 원딜로 하면 너무 껌일 거라.
아, 예, 많이 쉬워요.
네.
복수의 방어, 날개, 해치, 악마 폭풍, 충성스러운 약, 어격, 축전,
다음 주가 이제 연휴잖아요.
네.
그래서 벌써 시간 가는 게 너무 아깝다? <laughs>
<laughs>
어? 아, 난 다음 주에 할 일이 많아가지고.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시간 가는 게 아까워.
저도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어떡하지?
다음 주 안 왔으면 좋겠다.
차단,
이거 짤 봐야 돼가지고,
전력,
램드 붙이기 좀 빡세긴 해요.
비격,
골렘을 여기로 부르면 돼요.
나이스.
아니, 얘네들이 좀 빡세.
번개의 경고,
아, 나
어?
바닥 조심하세요.
와우!
이게 왜 죽어?
어, 잠,
바닥이었어.
전의 내던지,
아니, 나 피했는데?
복수의 경고, 명이 이용된 방어구, 바닥 조심하세요.
자,
바닥 조심하세요. 전의 내던지, 바닥 피하세요.
어,
아,
날개
어, 어떡해. 잘해보자.
희추
오,
부탁드렸습니다.
잔의 내던지기
제가 보고 딱 잘해야지.
본계의 바닥 조심하세요.
죄송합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잔의 내던지기 본계의 이동수 바닥 조심하세요. 잔의 내던지기
에이, 죽어서 다 날렸네.
악마 바닥 피하세요. 계약의 잔의 내던지기 본계의 이동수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잔의 내던지기
아이고.
본계의 이동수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잔의 내던지기
어, 갇혔다.
바닥 피하세요.
어이,
얘 오늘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잔의 내던지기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구나.
망해버렸어. 장신구 키고 바로 뒤졌어. <laughs> 장신구 일 분 동안 써야 돼. 아니, 일 초 동안 써야 되는데, 씨.
어디요?
다 모으겠네, 그러면.
술사의
블러드?
술사의 일격 술사의 일격 악마 폭탄 분노 피하세요. 분노 피하세요. 전율의 저주 차단 술사의 일격 술사의 일격 차단
생선 이 개깡구야!
무적 통통따 필사의 일격 바닥
<coughs>
아, 갑자기 기침 나오네. 아니, 일주일 동안 멀쩡했는데 갑자기 기침 나오네?
기침 안 했었는데, 진짜.
응.
어제 안 했었잖아요.
비염이라 그래, 그거.
그러니까.
가까이 가야 합니다.
비염이라 그렇지.
비격 정멸의 주절 정멸의 저주 도마도 차단 빙봉
이감기.
어격
이거 자꾸 물을 한 잔 먹어야겠다.
차단 차단 침묵 실고 정멸의 저주
목에 뭐 걸렸나봐, 지금.
침묵
진짜 자유분방하게 간다. 얘들아, 좀 와라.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또 갔네, 또 가, 씨.
어디 가니?
어, 다, 다쳤네?
어, 십일 초.
팔, 칠, 육,
여기 두 마리 데려갈게요.
네.
오, 사, 삼, 이, 일. 빠방. 어, 왜 빨리 안 해? 아이고, 코앞에 썼냐?
네임드 좀
정멸의 저주
네.
차단 몰아 날개 곧 광역 데미지 몰아치는 피 악마 폭발 구름
생성 삼 초.
쿵쿵따 불의 정멸의 저주 가위 곰돌이 도 어둠의 성 무적
다음 물에 쓸게요.
아, 딜을 못해. 오케이.
몰아치는 피 곧 광역 데미지 몰아치는 비. 곧 광역 데미지. 고래 저주. 바위 분쇄의 도약. 고추.
이거 안 와도 된다니까.
아니, 없죠.
쫄 없으면.
응.
돌구름.
그러면 근딜이 딜을 못해, 들어오면.
미안, 미안. 있는 줄 알았어.
몰아치는 비. 곧 광역 데미지.
바닥 조심.
악마 폭발. 고래 저주.
그 밑에
음.
바위 분쇄의 도약. 날개. 몰아치는 비. 곧 광역 데미지.
쿨기 잘못 돌려가지고 망했네.
돌구름. 몰아치는 비. 곧 광역 데미지. 어두.
어, 왜 안 돼, 저거.
고래 저주.
아이, 왜 저거 안 클릭이 안 돼? 아이, 미친.
바위 분쇄의 도약.
불도.
결의.
어, 잠시만. 이거 그 밑에 그거 있다.
휘추.
어,
어우,
신의 축복.
오.
아, 이거 죽을 뻔.
몰아치는 비. 곧 광역 데미지.
안 되겠다. 딜은 쫄에서 먹어요. 타우렌 흑마법사가 있어요, 근데?
네, 요새는 타우렌이 일 등이에요.
그렇네.
<laughs>
이야. 어,
음.
근데 마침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한번 해봤어요.
치명 때문에 그래요? 타우레?
음, 맞아요.
음.
근데 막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고요.
그래, 윈님이 그랬어. 얼마 차이 안 난다고.
이젠 종족 간의 차이가 거의 없어요.
응.
옛날 진짜 트롤 때나 그랬지.
악마 폭발로 변신. 날개. 콩콩따 축전. 필사의 일격.
이번에 졸라 잘 때렸는데? 하지만, 진디 밑딜 잡았고요.
필사의 일격.
바닥 피하세요.
돌로 변신.
죽어라, 똥강아지.
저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잘 쳤다 했는데.
불돌.
딜 시작이 좀 느리긴 했어.
망령걸음.
저 죽손한다.
성령의 착취. 전력의 저주.
생명의 착취. 절멸의 저주. 불도, 바질통,
바로고.
네.
날개,
어.
불안정한 명, 악마 폭풍, 유령의 생명, 음산한 시선 집중,
근질부터 해야 되는데. 그래서
안 돼, 신드라.
망했어. 아, 신드라 간다.
아니, 미친, 어떡해.
<laughs>
속죄 올 때마다 첫 번째냐, 씨.
불안정한 대마도,
이걸 또 나한테 쓰겠지 생각하고 신드라 안 쓰면 호가 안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너무 데자부가 심한데, 이거 한두 번도 아니고.
음산한 시선 집중,
어떻게 이렇게 올 때마다.
불안정한 명,
얘 이거 이 자식 이거 옴니시디 깔아놨다니까요.
바닥 피하세요.
너무 신드라. 아, 죽기 신드라 썼네? 뒤졌다, 넌.
옴니시.
<laughs>
어둠의 성역, 유령의 생명, 불안정한 음산한 시선 집중,
아, 풀기 썼는데, <laughs> 미친.
희축, 바닥 피하세요.
야, 씨. 야, 냉격에 도살기가 안 떠, 씨. 왜냐면 얼음 기둥이 없기 때문이지.
악마 폭풍, 유령의 생명, 음산한 시선 집중, 바로, 바닥 피하세요. 불안정한 명, 대마보,
뒤졌다. 간다. 신드라 가!
유령의 생명, 음산한
나 지금 랜턴 위치도 안 봤어. 뒤졌다, 너. 나 걸리면 전멸이야. <laughs>
불안정한 명,
바람 피하세요.
바닥 피하세요. 유령의 생명, 음산한 시선 집중, 불안정한 명, 어둠에서요. 비치의 신의 축, 희축, 속죄의 그릇, 바닥 피하세요. 유령의 생명, 불안정한 명,
여기 쫄에서 블러드 맞죠?
네, 십이 초 남았는데 첫 번째 피 채우는 거 끝나고 블러드 올려주시면 돼요.
응, 응.
오.
불도, 어둠의 그림.
그다음 캐스팅 끝나면은 불러줘요.
지금?
네, 지금.
날개.
죽어라.
악마 폭풍. 힘의 과시. 죄악의 분산. 어둠 성.
Three, two, one.
도마뱀. 어둠의 그림. 힘의 과시. 죄악의 분산.
샤가르 말가르 죽이고.
무적.
어, 바다. 미친.
환기하세요.
Two,
틀고.
네.
날개. 염력 투척. 악마 투명한 괴로움. 염력 투척.
또,
분출하는 고통.
안 돼, 씨, 아, 정말.
염력 투척.
오래 유지했는데.
투명한 괴로움. 어둠의 유혹.
또,
바닥 피하세요.
자, 여기랑 여기 말게요.
네.
바닥 들어가세요.
음.
변화지.
땡맞이.
분출하는 고통.
저 루미타르 과잉에 그 대마보 쓰면 되는 줄 알고 썼거든요?
네.
뒤짐?
투명한 괴로움. 불독.
와이.
아니더라고.
악마 폭.
다른 죽기 보니까 저기 나가 있더라고.
염력 투척.
아, 아, 그거 죽여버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저 이제 함부로 들어가지 않기로 했습니다.
분출하는 고통. 염력 투척.
대마보, 저거 뭐야. 대사육장에서도 딸피 남던데, 나.
어둠의 유혹.
대마보 썼는데. <laughs> 이거 씨, 옛날에 대마보가 아니야.
바닥 피하세요.
만약에 길래 보기로 가면 필요하신 분 비축드릴 수 있어요.
날개 광역 복수의 검
불호. 저 하나 샌다.
함수
오, 같이 움직였다.
어.
희축 분출하는 고통
대박 써본다. 오, 좋아요.
오. <laughs>
염력 투척
나 딸핀데? <laughs>
후련한 괴로움 염력 투척
아이,
악마 폭탄 분출하는 고통 염력 투척 후련한 괴로움
루브아자식.
와, 단단이다.
어, 어렵다, 어려워.
오.
단단과 동시에 삼천까지.
이야.
삼천? 오!
펜던트가 두 개.
목걸이?
야, 같은 목걸이. 어, 하나는 보호.
야.